네, 안녕하십니까. 대표팀 신임 감독 최인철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첫 번째 단계는 단기적인 부분들, 대표팀 운영에 있어서, 두 번째는 중장기적인 부분들, 세 번째는 대표팀 미래에 대한 비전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에 이제 이 대표팀 운영에 있어서 철학은 선수들과의 신뢰와 소통을 바탕으로 팀을 운영해 나가겠습니다. 그래서 전술적인 철학에 대해서는 뭐 선수들에게 포지셔닝, 압박, 역습, 경기 통제, 균형을 통해서 이런 기본으로 볼을 가지고 있을 때와 없을 때에도 창의적이고 능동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는데 목적을 두고 잘 운영해 나가겠습니다. 이후에 이제 올림픽 이후에 이제 세대 교체에 대한 부분인데요. 중장기적으로 이제 현재는 지금 당장 세대 교체를 하기는 어렵고요. 이제 올림픽 이후에 뭐 올림픽 진출을 한다는 가정하에 올림픽 대회가 끝난 이후에 세대 교체를 단행할 건데요. 뭐 그 이후에도 이 전도 유명한 선수를 면밀히 관찰해 갖고 2023년 월드컵 3회 연속 진출과 함께 16강 이상의 성적을 거두는 게 저희 대표팀 감독으로서 뭐 장기적인 목표입니다. 그러니까 세 번째 마지막으로 대표팀 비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, 대표팀의 미래를 위해서 세계적 트렌드에 맞는 퍼포먼스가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내 코칭 스태프와 함께 호흡을 맞출 외국인 스태프를 지금 물색 중에 있고요. 또 그런 부분에서 계속 지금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세계 트렌드에 맞게끔 그들의 아이디어와 이 대표팀의 시너지가 같이 잘 이루어진다면 세계 트렌드에 맞는 그런 여자 대표팀이 될 것이라고 뭐 판단하고 있습니다. 현재 대한민국 여자 축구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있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어린 선수들은 점점 줄어들고 저변은 축소되고 있습니다. 이런 인프라를 확충하는 데 있어서 매우, 매우 어려운 국면을 맞고 있는데요. 이 앞서 말씀드린 이런 당면 과제인 여자 축구 인프라를 확충하는 데 필요한 부분이 이 풀뿌리를 개선할 수 있는 환경, 시스템, 이 다양한 지원인데요. 하지만 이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여자 축구라는 선입견을 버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아직까지 이제 저희 나라 이 국민들, 어머님들, 아버님들이 여자가 축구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선입견이 아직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언론의 노출이 많이 되고 있는 대표팀의 행보가 상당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국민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대표팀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이고요. 대표팀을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이 몸 하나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